여러분, 혹시 활성산소란 말 들어보셨나요? 얼핏 들으면 좋은 물질인 것 같지만 우리 몸에 악영향을 끼치는 물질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면 몸은 소화와 흡수 과정을 통해 영양소를 에너지로 변환합니다. 이 과정에서 미토콘드리아가 산소를 사용해 에너지를 생성하며 일부 산소 분자가 활성산소로 변합니다. 특히 고칼로리 음식이나 고지방 식단을 섭취하면 활성산소 생성이 증가합니다. 또한 숨을 쉴 때도 활성산소는 발생이 되는데요. 산소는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이지만 에너지 생성 과정에서 일부 산소가 활성산소로 전환됩니다. 숨을 쉬는 동안 들이마신 산소의 약 1에서 2%가 활성산소로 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산소를 많이 사용할수록 활성산소도 더 많이 생성됩니다. 움직이거나 운동을 할 때 근육세포는 에너지를 더 많이 필요로 하는데요. 이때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 생산을 위해 더 많은 산소를 사용하면서 활성산소 생성도 증가합니다. 특히 격렬한 운동 시 활성산소 생성을 급격히 증가시키게 됩니다. 이러하듯이 우리가 먹고 숨쉬고 움직이는 모든 생리적 활동에서 활성산소가 생성된다는 것인데요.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적당한 활성산소는 체내 면역 방어와 신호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문제는 과도한 활성산소는 세포와 조직에 손상을 일으켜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과 해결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정보 장금이입니다. 활성산소는 세포 내 DNA와 결합하여 염기서열의 변형과 세포 복제를 방해합니다. 이 과정에서 암세포가 생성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예를 들어 흡연, 방사선 노출, 고지방 식단 등 외부 요인은 활성산소 생성을 촉진하여 폐암, 대장암, 피부암 등 다양한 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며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에 악영향을 줍니다. 암세포는 활성산소의 손상 환경에서 더 빠르게 적응하고 증식하는 능력을 가지며 이는 암세포의 전이 속도를 가속화시키게 되죠. 또한 활성산소는 암세포가 주변 혈관을 형성하는 과정을 촉진해 암의 진행을 더욱 빠르게 진행시킨답니다. 또한 활성산소는 치매, 특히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뇌세포의 퇴행성 손상과 관련된 질환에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뇌에서는 활성산소가 신경세포의 막과 미토콘드리아를 손상시키는 역할을 하면서 세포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어요. 이 과정이 반복되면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뇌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알츠하이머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알려진 베타다시아밀로이드 단백질이 활성산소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이 단백질이 비정상적으로 축적되기 쉽고 그 결과 염증과 신경세포 손상이 발생합니다. 결국 뇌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럼 먹고 숨쉬고 움직이기만 해도 활성산소는 생성이 되는데 어떻게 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활성산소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 중 하나는 바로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몸속에서 활성산소와 직접 반응하여 이를 무해한 물질로 바꿉니다. 쉽게 말해 활성산소가 세포를 공격하기 전에 비타민C가 나서서 방패 역할을 해주는 거죠. 특히 세포를 가장 강하게 손상시키는 하이드록실 라디칼과 슈퍼옥사이드 같은 활성산소와 결합하여 그 위험성을 제거합니다. 하지만 비타민C의 역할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체내에는 비타민 E나 글루타티온 같은 다른 항산화 물질들도 있는데 비타민C는 이들의 활동을 재활성화시켜 항산화 작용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혼자만 열심히 싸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아군들을 깨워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협력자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이렇듯 비타민C에는 놀라운 많은 효능이 있지만 대표적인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심혈관 질환에 도움을 줍니다. 활성산소는 동맥경화의 주범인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산화시키고 비타민C는 이를 방지해 혈관 벽을 튼튼하게 하고 심장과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결과적으로 심장마비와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춰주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활성산소가 DNA를 손상시키면 세포가 변형되고 이 변형이 암세포로 이어지는 것인데 비타민C는 이러한 DNA 손상을 예방하고 체내 세포를 안정된 상태로 유지해 암 발생 가능성을 줄여줍니다. 실제로 비타민C가 풍부한 식단은 대장암, 폐암 같은 암의 발생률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세 번째, 뇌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활성산소는 뇌세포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신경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떨어뜨리죠. 특히 알츠하이머병이나 파킨슨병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은 활성산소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비타민C는 뇌에서 이러한 손상을 줄이고 신경세포가 오래도록 건강하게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비타민C를 스스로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음식이나 보충제를 통해 외부에서 반드시 섭취해야 합니다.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으로는 감귤류, 베리류, 브로콜리나 파프리카, 케일 등이 대표적이지만 음식으로 섭취하기에는 한계가 있죠. 그래서 비타민C 보충제를 활용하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비타민C는 순수한 형태로 섭취해야 하며 가급적 가루 형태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정제 형태의 비타민C는 순수성에서는 가루보다 떨어지지만 가루 드시기가 정 불편하시다면 대체용으로 무방합니다. 그리고 시간 간격을 두고 복용하는 것이 이상적이며 일반적으로 6시간 간격으로 섭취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공복에 드실 경우는 속쓰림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 아침, 점심, 저녁 식후 바로 드시는 걸 권장드리지만 간혹 속쓰림이 있다면 식사 도중 섭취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답니다. 특히 처음 비타민C를 복용하는 사람들은 위장 문제에 주의해야 하므로 소량 섭취하시면서 점차 양을 늘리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비타민C의 성인 1일 권장량은 100mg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 용량은 결핍 방지 용량인 최소 용량일 뿐 최상의 건강을 위한 용량으로는 턱없이 부족한 용량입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등 만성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 또는 흡연자 및 알코올 섭취자, 나이가 많으신 분, 평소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 퇴행성 신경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특히 고용량, 즉 메가도스 요법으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500mg 하루 3회부터 시작하셔서 점차 용량을 높여 최대한 고용량으로 드셔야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중요한 건 본인의 몸에 맞게 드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비타민C는 단순한 항산화제를 넘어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강력한 방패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암과 같은 치명적인 질병을 예방하며 치료가 불가능한 치매 예방에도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피로감, 지구력, 미백, 주근깨, 기미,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더 말씀드리자면 알약으로 드실 경우는 반드시 부형제 비율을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한 알의 중량이 1080mg인데 일정당 비타민C가 1000mg이라면 부형제가 80mg으로 부형제 비율은 7.4%인 셈이죠. 가능하면 부형제 비율이 낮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보조제가 아닌 필수로 꼭 드셔야 하는 비타민C. 꾸준한 섭취로 생활의 활력과 삶의 질을 높이고 암과 치매를 예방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